최근 중국과 대만의 사이가 급격하게 나빠지면서 중국과 대만의 경제가 위협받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 두 나라뿐만 아니라 피해를 볼 수 있는 곳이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베트남인데요. 중국과 대만의 갈등이 장기화되면서 이는 베트남의 산업그룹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중국과 대만의 사이가 틀어짐에 따라 오히려 한국은 이득을 볼 것이라고 하는데요. 어떻게 된 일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동아시아 순방 중인 낸시 펠로시 미국 하원의장이 지난 이일 대만을 방문하면서 대만을 둘러싼 국제사회의 긴장이 고조되고 있는데요. 중국은 앞서 중국 외교부 대변인을 통해 미국에게 펠로시 의장이 몇 주 안에 대만을 방문할 경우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것이라고 경고했었습니다. 미국 대중과 의회에서는 대만에 대한 초당적 지지가 강하며 펠로시 의장은 꾸준히 중국을 비판해왔었습니다. 펠로시 의장은 방문을 통해 대만에 대한 지지를 보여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미국과 중국은 이번 일을 계기로 관계가 더 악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갈등의 핵심은 중국 정부가 대만을 중국에서 이탈한 자국 영토이며 자국의 일부라고 주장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러나 대만에선 절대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은데요. 대부분의 대만 사람들은 공식적인 독립선언 여부와 관계없이 대만을 하나의 독립된 국가로 여기고 있죠. 이번 갈등으로 우려되는 점은 중국이 무력으로 합병을 시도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면서 이에 따라 국제경제에도 상당한 피해가 갈 것으로 예상되고 있죠. 한편 중국과 대만의 갈등 때문에 심각한 타격을 입을 수 있는 곳 중 하나로 베트남이 꼽히고 있습니다. 이 갈등이 장기화된다면 평소에 대만에서 반도체와 전자칩을 가져오던 베트남은 첨단 제품 수출에 큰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왜냐하면 대만에서 반도체 수출과 관련해 중국이 대만을 공격하는 순간 반도체 공장을 멈출 것이라고 선전포고하였기 때문입니다. 대만에는 티에스엠씨라는 반도체 공장이 있는데요. 세계 경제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 한두 번은 들어보셨을 이름일 겁니다. 베트남뿐만 아니라 중국 등 여러 나라는 반도체와 관련해 대만의 티에스엠씨의 의존도가 높은데요. 반도체 시장 점유율에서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차지하는 비중은 상당하기 때문에 그동안 중국은 다른 부분은 몰라도 반도체 부분에서만큼은 대만에게 의존해왔습니다. 중국이 현재 강하게 나오지 못하는 것도 자국 반도체 업계의 상당수가 대만에게 반도체를 수입해왔었기 때문에 대만을 건드리는 순간 자국 기업들이 타격을 입을 수 있어서이죠.
최대 반도체 위탁 생산 업체로 꼽히고 있는 대만 티에스엠씨의 회장은 중국이 대만을 침공할 시 공장이 가동 불능이 될 뿐 아니라 양국의 경제에 엄청난 혼란을 초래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어 회장은 군사적 공격이 발생하면 생산시설을 가동할 수 없게 되기 때문에 중국은 티에스엠씨를 무력으로 통제할 수 없을 것이라고 강조했는데요. 이처럼 티에스엠씨 하나 때문에 중국이 쩔쩔맬 정도로 대만의 티에스엠씨의 영향력은 꽤나 강력합니다. 그러나 중국은 주춤하면서도 대만을 무력으로라도 합병시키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때문에 베트남의 걱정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현재 베트남은 대만으로부터 육십 퍼센트 이상의 반도체 제품을 공급받고 있는데요. 티에스엠씨 공장 가동이 중단된다면 첨단 제품을 만드는 데 차질이 생기고 첨단 제품 수출하는 데 큰 영향을 받기 때문입니다. 또한 전문가들은 이러한 긴장으로 인해 대만에서 베트남으로의 외국인 직접 투자가 줄어들 것이고 베트남의 항구, 플라스틱, 철강 같은 많은 산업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외신에 따르면 이번 일은 베트남과 대만 간의 무역 활동에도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합니다. 예전부터 대만은 베트남의 무역 파트너이며 무역의 대부분은 기계와 반도체 장치, 칩 등에서 발생하고 있는데요. 대만으로부터 첨단 제품 필수 부품의 주 원료를 받고 있기 때문에 베트남의 대만은 중요한 존재입니다. 전문가들에 따르면 중국의 강력한 제재 시행은 전 세계 반도체와 전자칩 공급에 영향을 미쳐 전화, 컴퓨터 등 첨단 제품 생산 기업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현상은 현재 베트남이 첨단 제품 수출에 의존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베트남 수출입 성장에도 독이 되는데요. 또 베트남의 손해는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최근 베트남 시장에 유입된 대만 직접 투자 자본은 평균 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앞으로 더 늘어날 전망이었는데요. 그러나 중국과 대만의 갈등 고조로 대만 경제에 심각한 영향을 끼칠 경우 베트남은 대만으로부터 평균 십일억 달러의 직접 투자까지 이를 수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베트남의 항구 운송은 더욱 많은 영향을 받을 것이라고 하는데요. 산업 및 기업에 대한 영향과 관련하여 대만 해협은 중국, 일본 이후 간 주요 항로이기 때문에 이 주요 공급망이 끊어지면 베트남에겐 문제가 크죠. 베트남의 경우 주로 내륙 아시아 항로를 운항하기 때문에 항구를 통과하는 화물량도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요즘 반도체 산업이 국가 안보와 연결되면서 세계적으로 자국의 반도체 공장을 보유하는 것이 핵심 과제가 됐으나 대부분의 나라는 여러 사정으로 그러질 못하고 있죠. 이는 베트남도 마찬가지인데요. 한편 이런 상황 덕분에 한국은 오히려 이득을 볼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대만의 반도체 공장 가동이 중단되면 한국의 삼성전자가 그 자리를 차지할 수 있게 되기 때문이죠.
미국 백악관 보고서에 따르면 반도체 소자와 전자 칩의 세계 시장 점유율은 현재 대만이 약 오십오 퍼센트, 한국이 이십팔 퍼센트로 대만이 꽤나 많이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이십일 세기를 기준으로 팹리스 혹은 아이엠디 업체 대부분은 반도체 최대 생산 공장인 티에스엠씨에 하청을 맡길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요. 애플, 엔비디아, 에이엠디 등과 같은 큼직한 기업들이 주요 고객이죠. 품질도 좋기 때문에 세계적인 기업 인텔도 주문 물량이 밀려서 자사가 생산량을 감당할 수 없을 경우 유일하게 파운드리를 주는 데가 바로 티에스엠씨인데요. 특히 애플의 경우 매해 주문하는 물량이 어마무시한 탓에 언제나 티에스엠씨의 최신 공정을 독차지해 이런 상황에 불만을 가진 기업들은 삼성전자로 몰려가기도 했습니다. 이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세계의 반도체 공장이 얼마 없는 지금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공장 가동을 중단하면 티에스엠씨에게 하청을 맡기던 그 많은 기업들이 전부 삼성전자의 고객이 되는 것인데요. 베트남도 예외는 아닙니다. 그동안 대만에게서 물건을 받아오던 베트남도 이제 자존심을 굽히고 삼성전자에서 반도체를 수입해 가야 하는 것이죠. 이런 상황에 우리 정부도 반도체 육성 전략 시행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지난달 반도체 단지 용적률을 최대 일 점 사 배 높이고 반도체 설비 투자 세액 공제율을 이 퍼센트 상향하는 내용의 반도체 초강대국 전략 발표를 내놨는데요. 법안이 통과될 경우 한국의 반도체 산업은 더욱 활기를 띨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과 대만의 갈등으로 덕분에 이제 삼성전자는 자사 브랜드 면에서도 반도체 공장 면에서도 주목받는 세계적인 기업이 될 것이 분명한데요. 실제로 현재 대만의 불안정한 상황으로 인해 삼성전자에게로 반도체 수주가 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 고객사가 삼성과 장기 공급 계약을 맺으려고 하고 있기 때문이죠. 특히 최근 삼성전자가 선단 공정을 중심으로 적극적으로 밀어붙이면서 수주 규모는 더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삼성전자는 삼 분기 연속으로 매출 칠십조 원대를 넘어섰는데요. 계속해서 매출은 증가하고 있는 상태이죠. 파운드리 시장에서 선두를 달리고 있던 티에스엠씨를 삼성전자가 꺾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이번 일을 계기로 한국이 더 많은 계약을 따내 세계 반도체 시장에서 대만을 제치고 일 위에 올랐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